경기도 북부소방재난본부 소속 소담센터에 근무하는 소방위 이숙진입니다. 구급대원 경력은 한 15년 정도. 사실 저도 구급대원을 하다가 불안장애, PT, 공황장애 이런 거를 살짝 경험한 적이 있어요. 제가 사건 현장이나 무슨 사고 현장에 나갔을 때 저희 아이와 비슷한 또래의 아이가 사실은 심정지가 되거나 좀 위급한 상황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응급처치를 하면서 꼭 내일 같아서 우리 아이가 거기 누워있는 것 같고 내 상황처럼 확 너무 와닿아서 그거를 떨쳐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기억에 남고 회사에 이런 어려움을 얘기했더니 보건소에 있는 심리상담을 좀 받아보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심리상담을 받았는데 사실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때 저는 되게 많이 실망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이렇게 힘든데 돌아오는 답변은 이숙진 씨는 건강하게 오래 사시려면 소방관을 그만두셔야 될 것 같다, 이런 대답을 들은 거예요. 저는 사실 소방관을 그만두려고 상담을 받은 게 아닌데, 그래서 그때 제가 계기가, 아, 내가 상담을 좀 배워볼까? 그래서 나 같은 고민을 하는 동료들이 있으면 내가 그들을 상담을 해주면 되지 않을까? 근데 소방관이 조금 일반인과 다른 거는 저희는 이게 일이에요. 그래서 일반인들이 살면서 한두 번 볼까 말까 힘든 경험들을 직접 만나고 그냥 보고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뭔가를 해결해야 되고 정리해야 되고 내가 뭔가를 도움을 줘야 되고 이런 건들이기 때문에 그게 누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어느 순간 마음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다 보면 몸도 아파지고 주변 관계를 망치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되게 힘든 소방관이 저한테 와서 그 얘기를 제일 먼저 하는 거예요. 주임님이 그렇게 힘든 경험이 없으셨으면 저는 주임님한테 상담하러 오지 않았을 거예요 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제가 생각할 때는 공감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직원 한 분이 본인 사비로 감사패를 이렇게 만들어서 가져오신 거예요. 마지막으로 동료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 그냥 편하게 얘기할까요? 너만 그런 게 아니야. 그리고 너도 아프고 나도 아프고 우리 모두 다 아프지만 안 그런 척 괜찮은 척 행복한 척 그냥 살아가는 거니까 괜찮아 얘기해도. 그리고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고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해서 치료받아도 괜찮아. 너가 이상한 게 아니야 라고 얘기해주고 싶네요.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